머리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더 이상 시간이 없는 관계로 나가겠습니다. 외모 체크! 나 이렇게 뭔가 두고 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지? 뭐지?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 여권, 카드, 지갑, 그리고 핸드폰. 왜 이렇게 불안하죠? 왜 이렇게 불안하죠? 아침에 스스키노. 아, 눈 안 온다. 다행이다. 아, 조금 내리는 거 좋긴 한데 안 오네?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가자. 저기서 여기까지는 지하상가로 오고, 그리고 오도리공원인데 저기 삿포로역까지는 그냥 걸어가려고요. 밑에 지하상가가 아무것도 안 열어가지고 재미도 없고 더워서 눈축제 만드나봐. 너무 신기하다. 오, 오, 삿포로 시계탑. 오. <laughs> 시계탑이 아니라 그거 티비 어쩌고. 오랜만이군.
All fare informations will be displayed in English.
빨리 끊고 한번 뚫고 가는 중. 막.
いただき、緊急事態が発生した場合はエスオーエスボタンを押してお知らせください。
우와.
도착. 와, 눈이 뽀득뽀득거려. 와, 와, 뽀득거려. 여기가 바로 미나미 오타루? 이거 엄청 작아. 아니 근데 나 왜 여기 기억이 없지? 나 오타루 여기서 내려서 오타루, 아, 나 여기 와본 적이 없네. 미쳤다. 눈 와. 눈 오는데 저기 바다야. 너무 낭만적이잖아. 딱 다니기 좋을 정도로만 오네. 아니 아니야, 취소. 방금 눈에 들어감. 뽀득뽀득거려. 우리나라보다 눈에 습기가 좀 덜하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엄청 뽀득뽀득해. 아, 오늘 머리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진짜 마음에 안 드는데 방법이 없는 관계로. 안녕. 가자. 아, 진짜 너무 좋다. 아, 이게 눈에 반사되니까 핑크색이 엄청 잘 보이네. 아, 자꾸 콧구멍으로 들어와, 눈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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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오씨, 큰일 났다. 어떡해. 엄청 푹푹 파요.
이십, 이천이십오. 아, 이 뽀독뽀독 소리가 너무 좋아. 뽀독뽀독거려. 우와, 진짜 뽀독뽀독거려. 조심해야지, 이제. 저거 오르골당 같은데? 이거 오르골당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 카메라 엉망이. 헐, 개 귀여워. 진짜 귀여워. 오, 맛있겠다. 먹어봅시다. 맛있어. 아니. 음. 좀 더 진하면 아오. 엄청 넓은. My view. 눈 온다. 어머. <laughs> 아까 오르골당 핸드폰 이슈로 집중이 안 돼가지고 여기 오르골당 조그만한 거 하나 더 있어가지고 가보려고 합니다. 가봅시다. Let's go. 헐, 너무 귀여워. 이건 다 똑같은 거 같아. 아까 저기도 다 있던데. 근데 오르골당은 왜 이렇게 흥미가 없지? 내가 잘 못 써서 그런가? 따뜻하긴 한데. 그냥 나갈래? 관심이 없네.
미쳤어. 진짜 많이 와 지금 갑자기. 나 지금 와 진짜 많이 와. 뭐 계속 쌓여. 눈이 너무 많이 와. 아, 살려줘. 그냥 눈이 너무 많이 내리고 예뻐 근데. 약간 이렇게 땡겨야 눈이 보이네. 진짜 많이 와 지금. 보시나요? 아, 근데 갈만한 데가 없네. 저쪽 가서 관광지를 한번 벗어나 볼까? 바다에 가려고 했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어떡할지 모르겠어. 고민되네. 아 진짜 이거 진짜 겁나 신경 쓰네. 이거 그냥 다 넘겨버려 버려. 이렇게 다녀야겠다. 큰 애로. 와우 조용하다. 여기 사람 없으니까. 조용 조용. 이거 와규 먹으려고 이거 저기 뒤에서 앉아서 먹을 수 있길래 시켜보겠습니다. 먹고 나왔습니다. 어, 귀엽다. 아직 눈이 많이 오는데. 와우! 귀엽다. 너무 불편해. 이렇게 들어가야겠구나. 좋은데? <laughs> 개웃겨. 이피샵. 헐, 너무 귀여워. 이거 뭐야? 그 옆에 누가 눈 공룡을 만들어놨어. 진짜 귀엽다. 피야. 가자 이제. 어, 이거 맛있겠다. 헐, 스트로베리 아이스크림 초콜릿 소스? 헉, 근데 너무 달 것 같아. 어.
올라왔다. 집에 가자. 눈이 많이 쌓여서 예쁘네. 짜잔. 귀여운 사람 삼형제. 이제 집에 가자. 이제는 정말 역으로 가려고 합니다. 오타루 역으로 가서 지정석 지정석 없으면 어떻게든 앉아서 일단 Sapporo로 가겠습니다. Sapporo 가면 안 되지? Sapporo요. 아니, Sapporo래. 오타루.
Welcome aboard the Airport Rapid Service train bound for New Chitose Airport.
이오에 왔습니다. 아, 헐, 귀엽네. 진짜 너무 귀여워. 여기 살려면 처음 오는데 내가 처음 보거나 아니면 좀 사갈 만한 게 있나? 이거 귀엽다. 그 초콜릿 느낌이에요. 요즘에 나온 건가 봐. 너무 귀여워 그냥. 뻔한 건데 하려고요. 이렇게 종류 있는데 귀여울 것 같아. 나 이거 좋아해. 이 시리즈 반짝반짝거려서 예쁘거든 색깔은. 근데 이 쬐끄만 거 가지고 뭐해. 아, 진짜 끼네. 삼삼사에서 웨이팅 있어서 여기로 와서 바로 와서 먹었어. 이제 조금 더 가서 가고 싶었던 이자카야가 있는데 거기를 가서 <laughs> 존나 배부른데 지금. 조금만 먹고 오늘 일찍 쉴 거입니다. 일단 가보자고. 오늘 안 하나 봐. 아, 아, 형 아닌데 왜 무슨 일이 생기셨나 보네. 아, 음, 이거만 해보겠습니다. 가만 있어. 그치? 짠. 아까 산 이거 완전 신상인 듯? 이렇게 여덟 개 키티 미니어처, 그 뭐야, 퀄팅 시리즈 미니어처가 들어있는 것 같더라고요. 나는 요거나 요게 나왔으면 좋겠어. 핑크였으면 좋겠지만 아니어도 어쩔 수 없지. 두구두구두구. 오! 핑크야. 아! 어! 아, 아쉽다. 이거 나온 것 같은데? 이거. 헉, 근데 개 귀여운데? 아! 개 귀여워, 진짜. 미친 거 아니뇨? 생각보다 크고 개 귀여움. 아! 아, 욕 안 하기로 했는데. 너무 귀엽다, 진짜. 어떡해? 너무, 너무 귀여운 키링입니다. <gasps> 마음에 들어. 야호! 이거는 <laughs> 드디어 이제 일본 콘서트를 직접 응모까지 하기, 하게 됐다는 소식. 빠밤. 김소연. 뭐지? 공연 날짜가 무려 내 생일이야. 하하, 생일 선물 당첨된 건가? 그럼 제발 자리 잘 주세요. 왜냐면 브이아이피가 떨어지고 S석이 됐는데 S석은 아레나 플로어 무조건 거의 플로어라고 보면 되는데 플로어 주, 플로어도 브이아이피 옆에가 있고 뒤에가 있어서 플로어 뒤에 그냥 A보다 못하거든요. 나한테는 적어도 그거면 안 돼. 진짜 그거 진짜 뭔 사고야. 이거 잘 보관해야 돼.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서 모든 게 다 용서가 돼 지금. 어. 졸려 지금. 졸리고 여기 와보고 싶었거든요. 화장품 많더라고. 하고 내려와서 마트 살 거예요. 한국계 거의 점령을 했네요. 거의 다 한국 거야 그냥. 삐야. 예쁘다 여기. 이거 발색 약간 습식 같은데. 헉, 오, 겁내 예쁨. 어, 이거 예쁘다. 오, 좋은데. 나 진짜 반짝이 진짜 잘한다니까? 우와. 오, 캔메이크 뭐지? 파운데이션? 뭐야, 새로 나왔나? 이거 지금 쓰고 있는 건데 내가 쓰고 있는 게 이건가? 모르겠다? 아니다, 내가 쓰고 있는 거 이거다. 이거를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이거를. 네, 메이크. 이거 진짜 인기 많은가 봐. 이게 지금 이거 사야 돼. 일 호. 와, 이거 사보고 싶은데 다 나왔어. 이거 나 지금 그게 있거든? 핑크? 이거 사고 이거를 저번에 이거랑 이거랑 나왔던 것 같은데? 이게 지금 그냥 갖고 왔고 새로 나왔나봐. 약간 모브 느낌? 베이지 톤의 펄. 이거 예쁘다. 예쁘다. 이거 이거 완전 예뻐요. 이 크림 하이라이트 같은 느낌? 제가 쓰는 거다. 네일 글루 이거 잘, 잘 됩니다. 예쁘다 이거. 폴리시인가? 헉, 폴리시네. 나 비싸다 근데. 아, 핑거스투 여기까지 진출했구나. 근데 일본 스타일이긴 해. 저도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요. 이것도 예쁘다. 이것도 예쁘고. 얘네가 반짝이를 잘 뽑아. 광 봐. 한국에는 <laughs> 매장이 있지도 않은데 여기서 보네. 대박. 리들십도 있고 진짜 한국 뷰티가 진짜 많이 들어와 있구나. 반전인데? 다이소에 그 태그 제품들이 들어와 있고 가격이 엄청 비싸요. 이건 좀 대박인데? 와, 대박. 너무 쓴 거잖아. 마치고 마트에 왔는데 이거 돈키호테 하나 사려고 했던 게 있어서 여기 네. 그거 뭐 사 먹으라고 했었는데 그거였던 것 같아. 그때 이건가? 이건가가 뭐 맛있다 그랬거든요? 음, 사볼게요. 한이한이님. 아, 이걸 이렇게 놓고 팔아. 이것도 있어. 카페오레 이거 진짜 맛있거든. 카페오레 맛. 이거 두 개.
여기 마트 진짜 넓고 구경하기 너무 좋다. 종류가 진짜 진짜 많고 너무 재밌어요. 우와, 이거 스프다? 신기하다. 담으려고 했는데 얘는 소개를 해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 원래 내가 좋아하던 건 이거 두 개였는데 요즘에는 이거보다 이 마크 달려있는 거 이거 진짜 여기 이거 다 맛있어. 다. 다. 근데 무슨 바베큐, 나는 원래 양념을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얘가 진짜 개존맛. 개존맛임. 천이백 원인데 입맛. 이거 무슨 맛일까? 이거 올드 스타일 벌써 맛있다. 이렇게 하면 다 탈탈 털림. <laughs> 어제 왔을 땐 좀 많았는데 거의 끝나서 탈탈 털려. 하나 샀어요. 샀고요. 이번엔 돈키를 가는데, 아니 또 시작이네. 또 이가 시리네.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은가 했더니 여기 앞이었어. 진짜 크다. 오, 귀엽다. 안 귀여운 치과겠지만 이거 마법의, 아니 마법의 전설의 카레 어쩌고 백이십, 백이십팔 엔. 안 나오길래 없는 줄 알고 그거 빼버렸더니 카트 무거워 뒤지겠네. 이것도 여기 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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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니다. 아, 아, 씨. 저 몰라. 나 지금 너무 힘들어 지금. 드디어 먹는. 말 안 되는 샷, 말 안 되는 맛. 진짜 미쳤음. 행복해요. 마트에서 샀는데 감자랑 감자인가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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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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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거지. 이거지. 무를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 이건 두부.
여기 뭐 진짜 맛있고 로손보다 세븐일레븐의 국물이 더 맛있어. 근데 가는 길에 세븐일레븐에 또 있어서 한번 가봤는데 오뎅 두 개 남아있더라고요. 하! 두 개. 행복하다. 이게 행복이지.